삼천이백칠십삼 번째입니다. 흥정 안 하면 상인에게 신뢰라는 걍 달라는 대로 주고 샀어. 왜지? 왜냐니 딱 맘에 들었으니. 암만 그래도 흥정을 했어야지. 그 상인한테 엄청 신뢰를 범한 거라고. 영화의 한 장면. 북아프리카 어디 갔던데? 그 지방 고유 특산물. 맘에 들어 달라는 대로 가려고 그까지 정도 액수야. 주고 나왔는데 지인이 그러네. 비싸게 바가지 쓰고 샀다고. 그러니 다시 함께 돌아가 재흥정하자고. 그런 물건값 감당하고 아니골 떠나 흥정이란 과정 자체를 넘겼으면 그 상인한테 신뢰를 무례를 범한 거라는. 흥미롭지 않나? 세상 상인은 어디든 누구든 무조건 비싸게 팔아남기는 줄 알았는데 그게 다가 아니란 얘기. 그렇군. 세상 어떤 상인은 이윤 크게 못 남겨도 살려는 사람과 못되기는 흥정 밀당으로 죽고 산다. 단지 파는 것만으로 생계를 유지하는 게 아니란 걸. 근데 그런 존심 가진 상인 얼마나 될는지. 걍 달라는 대로 주고 샀어. 왜지? 왜냐니 딱 마음에 들었으니. 암만 그래도 흥정을 했어야지. 그 상인한테 엄청 신뢰를 범한 거라고.